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차트 분석만 해볼게요. 주의사항 빠르게 읽고 해볼게요. 언제 갈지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몰라요. 경우의 수를 설정해두고 대응해야 됩니다. 지지점에서 분할 매수하고 저항점에서 분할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몰라요. 관심이 있으시면 기본적 분석 해보세요. 신세계건설이랑 엘엠에스, 두올, 코아시아옵틱스 이 네 개 한번 봐볼게요. 신세계건설은 제주은행이랑 비슷해가지고 가져왔어요. 어떤 게 비슷하냐면은 차트가 큰 그림에서 봤을 때 되게 비슷하거든요. 보면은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이에요. 여기 1번, 여기 2번, 여기 3번에서 수급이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가 4번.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 구간. 여기서 나왔고 눌러줬고 여기서도 눌러줬다. 보이시나요? 여기 눌러준 구간. 저는 여기서 횡보를 해주다가 올라갈 것 같다. 제주은행처럼. 프랙탈로 봤을 때 여기서 500일 있었고 여기서 600일 있었고 저는 차트 비슷하다고 봅니다. 신세계건설이랑 제주은행. 저는 여기서 횡보하다가 많이 올라갈 것 같다. 우상향을 계속할 것 같다. 신세계건설은. 네. 그리고 엘엠에스인데요. 이거 자율주행 관련주인데 얘도 위로 가래예요. 얘는 저는 여기가 바닥으로 보이거든요. 제가 바닥 잡을 때 쓰는 기준이 이거거든요. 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역헤드 앤 숄더이고 여기 지금 여기를 지켜주려고 한다. 3월 14일, 15일에 여기가 이제 조정이 많이 나왔을 때인데 지켜주는 거 보이시죠? 전 지켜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가 바닥인 것처럼 보인다. 저는 이거 여기서 사시면은 뭐 이런 데에서 팔으셔도 되고 25%, 44%, 마지노선 여기까지 보입니다. 아니다. 마지노선은 12,000원 정도? 12,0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다.
네, 바닥인 것 같아요. 엘엠에스 자율주행. 그리고 여기 많죠, 윗꼬리가. 이런 거는요, 바닥에서 나오면 좋은 거예요. 매집이다. 네. 그리고 두올 이제 현대차 이거 시트 관련주거든요. 그 1월 달부터 해가지고 혼자 야금야금 올라와서 28%까지 올라왔어요. 이거 왜 이렇게 조금씩 오를까요? 이거는 개미들 눈치 못 채게끔 하려고 그런 거거든요. 실시간 급상승 순위에 뜨려면은 거래량이랑 이제 이런 변동폭이 커야 이제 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씩 올리는 거는 개미들 안 태우려고 세력이 조금씩 올리는 거다. 그래서 많이 내려오면은 2,700원까지 보입니다. 저는 이거 여기까지 보여요. 여기 3,900원이랑 3,600원. 네, 계속 우상향할 것 같습니다. 두올 전기차 관련주로. 네. 그리고 여기도 바닥 패턴이 보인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바닥 패턴이다. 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코아시아 옵틱스인데 이거는 메타버스 관련주예요. 이거 선익 시스템이랑 제가 봤을 때 그 재료 기다리는 것 같거든요. 여기가 어떤 저항이냐면요, 1600일 동안 못 들었던 저항이에요. 1600일 동안 못 들었어요, 여기를. 근데 이번에 뚫어줬다. 이거는 세력이 개입을 한 거거든요. 여기 물량애들은요, 800일 동안 묵혀있던 이 주주들은요, 여기에 다 팔았어요. 여기서 60일 동안 횡보를 하는데 누가 안 팔까요? 50일인데. 그래서 저는 이 파란 색깔 여기는 종가 마감을 해주면서 저는 여기 쳐줄 거라고 봐요. 3,980원. 얼마 수익을 얻을 수 있냐? 50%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으로 보여진다. 저는 이거 위로 가기 위한 횡보라고 보지 물량 파는 거로 보이지 않는다. 그래도 이게 100% 높으니까 여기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야 된다. 2215원. 그리고 코아시아 옵틱스는 얘만 좀 재무가 안 좋거든요. 제가 4개 가져온 것들 중에서 보면은 좀 재무가 안 좋다. 코아시아 옵틱스.
보면은 갑자기 2020년부터 2021년, 2022년 재무가 안 좋거든요. 유보율도 그렇고 재무 안 좋은 거 안 좋아하시면은 관심 종목에 놓지 마시고 그냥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구경만 하셔라. 저는 뭐 올라갈 거라고 보긴 하는데, 네, 이렇게 네 가지 종목 분석했습니다. 이상입니다.